야. 뭐야 이게 쌍쌍바야?
나 지금 뭐 하는 중이게? 토마토 다이어트.
아.
<laughs>
<laughs>
와, 아니 두 손 쓰지 마시고요.
아. 너무 행복해.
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. 짠.
짠! 와.
맥주 맛을 알았어?
응. 야, 라라야.
어?
내가 이거 왜 쓰고 있어?
아니 그동안 맨날 너가 날 위해서 맛집 막 찾으러 다녀줬잖아.
어. 그렇지.
이번엔 내가 준비했지.
오, 진짜로? 잠깐만. 야, 이거 냄새가. 아, 냄새가 난다. 몰카 냄새. 몰카지?
아니 나를 이렇게 못 믿어?
아니, 냄새가 너무 좋아.
와, 이런 배은망덕한.
아니, 어, 빨리, 빨리, 제발.
벗게 해줘? <laughs> 알았어. 안대를 60초 후에 공개합니다.
아! 60초 빨리 지나가라.
<laughs> 자, 갑니다. 벗어주세요.
우와! Come on! 라라야. 나 꼬치 완전 좋아하는 거 알지?
아,
아, 근데 나 진짜 힘들어.
왜, 뭐가?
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
민수야, 뭐부터 먹을지 고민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어라.
아, <laughs> 고민하지 마. <laughs> 와, 고마워, 라라야.
오.
아, 너무 맛있다. 숯불향이 너무 좋은데? 와, 어때? 너무 눈물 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왜 그래?
<laughs> 너무 맛있어.
이 집을 왜 이제 안 거지, 우리가?
나 지금 뭐 하는 중이게? 토마토 다이어트.
아.
<laughs> 난 토마토 다이어트가 끝나고 버섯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야.
<laughs> 야, 이게 다이어트야?
이 숯불향, 이 구운 거는 신발을 구워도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, 그게?
진짜 다 맛있어.
아, 진짜? 이건 정석이지. 먹어도 될까?
세 개 한 번에.
정말 탱탱하고 숯불향.
이게 뭐지?
소, 매.
암소매. <laughs>
완벽하지? 봐봐, 이 여름에, 이 밤에 맛있는 음식 끝장 아니야?
완벽하다 생각해?
당연하지.
이래서 너가 안 되는 거야. 맥주가 빠졌잖아.
아, 아.
맥주가 없잖아 지금. 내 최애 클라우드 소환해.
알았어. 사장님, 여기 클라우드 좀 주세요.
짠!
아, 잠깐만. 맥주를 마시면 배가 차잖아. 그래서 꼬지를 얼마 못 먹을까 봐 나 지금 맥주 안 마실까 하고 있어.
정말 그동안 즐거웠다.
야, 왜?
이별이다. 나 진짜 이건 용서할 수 없다 진짜.
왜? 왜?
왜 꼬치에 맥주를 먹어야 되냐면 봐봐. 새우 하나 다 먹었어.
응.
그때 맥주 다 먹어.
응.
그럼 입이 싹 헹궈지지? 그럼 또 다른 거 하나 싹 먹어.
아,
탁 헹궈지지?
맥주로 입을 헹구는 거야?
새우 쫄깃쫄깃한.
<laughs> 어.
이때. 아!
아니, 입을 헹군다는 게 한 잔에 다 먹는 거였어. <laughs> 응.
<laughs> 긴급 제안. 클라우드 4행시 갑시다.
그래?
자, 개그맨 손민수 씨입니다, 여러분. 얼마나 머릿속에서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올지 기대되시죠?
<laughs> 그러지 마!
클,
큰일 났다!
라, 오, 우,
라라가! 우리 라라가!
드.
드디어 단추를 풀었습니다! <laughs> 약간 많이 먹으려고 약간 풀더라고.
진짜 풀로 있었거든.
<laughs>
<laughs> 야, 은수야. 아니, 삼키고 먹어.
와. 와.
야, 야, 정신 차려.
와.
왜 이래?
꼬지랑 술이랑 술술 넘어가, 진짜.
맥주 맛을 알았어?
응.
<laughs> 우리 여기 온 지 30분밖에 안 됐는데.
<laughs>
이게
와.
야, 네가 먹은 걸로 지금 이게 돗자리 만들 수 있겠어, 여기서.
<laughs>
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.
술 맛을 네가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.
아야, 진짜 다른 날보다 한 200배 더 좋아.
진짜?
<laughs> 여러분도 오늘 맥주메이트 하고 싶은 사람 댓글에 막 태그하고 여름밤 꼬치 먹으러 가는 건 어떨까요?
여러분, 그럼 다음 클라우드 로드에서 만나요.
안녕!
안녕!